삼십 대에서 이제 사십 대 출산을 막 하시고 이제 육아에 지친, 어, 젊은 이제 엄마들이 많이 와서 하는 시술 자체는 아무래도 울쎄라, 이제 리프테라보다는 조금 더 강도가 있는 레이저 리프팅 시술, 그 다음에 이제 볼륨 로스가 얼굴에 나타나기 시작하는 연령대다 보니까 뭐 앞볼이라든지 팔자, 이제 이마 주름 요런 이제 콜라겐 시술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이제 오십 대, 육십 대가 넘어선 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시술은, 어, 실리프팅을 가장 많이 하세요. 아무래도, 어, 비용 대비 오래가는 유지 효과도 좋고 이제 리프팅 효과도 굉장히 강력하게 나타나다 보니까 그런 걸 많이 선호하시고요. 만약에 이제 실리프팅을 안 하신다고 하면은 써마지나 울쎄라 조합, 그 다음 콜라겐 조합의 시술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어, 아무래도 이게 두 가지 케이스로 나뉠 수가 있어요. 첫 번째, 얼굴에 살집이 내가 이렇게 꼬집했을 때 살이 살짝 있으면서 탄력이 조금 없으신 분들은 인모드, 인모드 시술 자체가 셀룰라이트와 리프팅을 같이 잡아줄 수 있는 시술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가성비가 굉장히 좋고요. 만약에 이제 내가 이렇게 얼굴을 잡았을 때 살이 별로 없는 편이고 탄력이 떨어지시는 분들은, 어, 슈링크나 리프테라 이제 시술로 탄력을 조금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 제가 아까 말씀드린 수분 필러로 부족한 볼륨을 채워주는 거를 가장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결혼 전에 뭐 신부님이나 또는 어머님, 혼주분들께서 딱 한 가지만 추천을 하시라고 하는 시술이 있으면은 저는, 어, 스킨 부스터, 어, 아니면 이제 물광 주사 같은 이제 피부가 반짝반짝반짝 빛날 수 있는 스킨 부스터, 피부 콜라겐, 물광 주사 요런 이제 종류들을 저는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아무래도 스킨 부스터류의 이제 시술을 하다 보면은 얼굴이, 어, 이제 사진을 찍었을 때 반짝반짝 빛나는 효과도 있고, 어, 화장도 잘 벗고 어느 정도 라인이 정리, 정리가 되는 그런 효과도 있습니다. 이 윤트리플은 바로 윤, 저희 오르세 윤의 윤이고, 트리플은 레이저 세 가지, 스킨 부스터 세 가지가 함께 있어서 바로 윤트리플인데요. 이 세 가지 같은 경우에는 레이저 세 가지는 모공, 색소, 리프팅을 잡아주는 레이저가 세 가지입니다. 그 다음 스킨 부스터 세 가지가 이 레이저 세 가지를 안정화시켜 줄 수 있는 스킨 부스터 세 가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한 시간 정도의 붉은기가 지나고 나면은 아무런 표시가 없이 얼굴이 다운타임이 없는 그런 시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의 모공, 어느 정도의 색소, 어느 정도의 리프팅을 고민을 하시고 있는 분이면은 어, 이게 세 가지를 한꺼번에 잡을 수 있는 그런, 음, 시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